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
고등부 4종에서는 더 많은 선수들이 출전을 하는데요. 1번부터 10번까지 이지민, 박선아, 김민정, 이유빈, 김민주, 김문주, 신수민, 윤예진, 전지우, 한소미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어서 11번부터 20번 이가영, 박효주, 한다인, 성경은, 임서현, 서원경, 김다혜, 김다희, 이주향, 이한빈 선수가 출전합니다. 21번과 22번 문지윤, 박지원이고요. 23번 선수는 기권했습니다.
뒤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결의에 차 있어요. 하나, 4종 레이저런 출발합니다. 이지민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네. 네, 조금은 여유를 갖고 본인
신수민이 빠르게 우선 김문주 선수는 제쳤습니다.
크게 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운동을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잘 알 거예요.
예, 좋은 성적을 내면서 3번과 5번으로 출발하게 된 김민정, 우선 신수민 선수는 5번, 6번 선수까지는 제쳤습니다.
고등부 선수들 이렇게 우르르 들어가다 보면 서로의 타켓을 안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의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이지민 선수 시작을 보여주긴 했지만 사격을 잘 완료하면서 신수민 선수 역시 빠르게 끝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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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수민 선수 벌써 선수 그리고 또 곧바로 바로 턴을 하고요.
예. 예.
그 뒤로도 바로 네.
이지민이 먼저.
네.
이어서 신수민 선수는 한 발이 남았는데요. 성공했습니다. 예, 추월했습니다.
추월하고 1위로 올라섰습니다.
그렇습니다. 들과의 대회에서도 국제대회 우승을 차지한 만큼 거의
네. 네. 보다도 시합, 경기만한 훈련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첫 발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연속, 세 발 연속, 네 발 성공, 마지막! 아, 퍼펙트입니다.
야, 네. 긴장이 풀려버렸어요.
예, 완주가 오히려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지민 선수도 한 발만 남았습니다. 또 이유빈,
네. 아, 내가 펜싱을 좋은 점수를 얻지 못했잖아요.
그렇죠. 결국 가장 좋은 훈련은 이 대회에 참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 대회 신수민 선수가 몇 명을 지금 한 바퀴 이상으로 현재 신수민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신수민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거의 11분 15초, 16초의 근데 전혀 힘든 기색이 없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박선아 선수 거의 지금 테이프가 다 벗겨졌는데 박선아 끝까지 기록을 위해서 예, 들어왔습니다.
네. 네, 라스트 지나갔습니다.
구사의 기록 박선아 선수가 보여줬고요. 3위는 파이팅이 넘칩니다.
절실한 것 같은데요. 네.
자, 그 힘을 피니시하고 있습니다. 김다희에 이어서 13번 한다인 선수입니다. 있습니다.
네.
마지막 선수로 보이고 있는데
대전 최고의 김다혜 선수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김다혜 선수도 들어오자마자 쓰러지는 모습.
아.